피터린치의 이기는 투자. 더 큰 그림을 그려라. 좋았어. 다음에 주식시장이 하락하면 부정적인 뉴스 따위는 가볍게 무시하고 값싼 주식을 쓸어 담을 거야. 이렇게 다짐하기는 쉽다. 하지만 새로 닥친 위기는 항상 이전 위기보다 더 심각해 보인다. 따라서 악재를 무시하는 것은 언제나 어렵다. 악재가 두려워 주식시장에서 도망치지 않기 위해서는 매달 정기적으로 일정 금액을 투자하는 것이 가장 좋다. 많은 미국인들이 기업 퇴직금인 사공일 케이 제도와 앞서 소개한 지역 투자 모임을 통해 매월 일정액씩 적립식 투자를 하고 있다. 이처럼 시황에 관계없이 꾸준히 투자하는 사람들이 증시 전망에 따라 시장에 들락날락하는 사람들보다 수익률이 훨씬 더 좋은 것은 당연하다. 모든 것은 좋은 쪽으로 해석하는 낙관론 전략에도 단점이 있다. 다우존스 지수가 육백 포인트 올라 고평가됐을 때는 더욱 낙관적이 되는 반면 육백 포인트 하락해 정작 싸졌을 때는 덜 낙관적이 된다는 점이다. 따라서 매월 일정액씩 주식에 투자하는 적립식 투자를 하지 않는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주식에 대한 신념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신념을 잃지 않는 것과 주식 투자는 별 상관관계가 없어 보인다. 하지만 주식 투자의 성공 비결은 신념을 잃지 않는 데 있다. 대차대조표 분석이나 주가 수익률 계산에서 세계 최고의 전문가라 해도 신념이 없다면 부정적인 뉴스를 무시하고 주식을 살 수 없다. 최고로 좋은 펀드를 골라 투자한다 해도 신념이 없으면 최악의 상황이 닥칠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최고조에 달할 때, 그래서 주가가 최저 수준으로 떨어질 때 펀드를 환매하게 된다. 그렇다면 주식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종류의 신념이 있어야 할까? 미국이 살아남을 것이라는 믿음, 사람들이 앞으로도 바지를 입을 때 한 다리씩 바지에 차례대로 넣을 것이라는 믿음, 바지를 만드는 회사가 주주들에게 이익을 안겨줄 것이라는 믿음이다. 오래된 기업이 경쟁력을 잃고 사라지는 대신 월마트, 페덱스, 애플 컴퓨터 같은 활력 넘치는 새로운 기업이 부상할 것이라는 믿음이다. 미국인이 근면하고 창조적이라는 믿음, 가난을 모르고 자라난 개인주의적 여피족조차 게으름은 싫어한다는 믿음이다. 나는 현재 그려진 큰 그림에 의심이나 절망감이 생길 때마다 더 큰 그림에 초점을 맞추려 노력한다. 주식에 대한 신념을 꾸준히 유지하고 싶다면 더 큰 그림을 그려볼 필요가 있다. 더 큰 그림을 그려보면 지난 칠십 년간 주식 수익률은 연평균 십일 퍼센트였던 반면 국채와 채권, 씨디의 수익률은 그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다는 사실이 보인다.
이십 세기 들어 발생한 크고 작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또 이러한 어려움이 세상이 점점 더 암울해지고 있다는 비관론의 증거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은 채권에 비해 두 배 더 높은 수익을 안겨주었다. 이 작은 정보를 염두에 두고 투자하는 것이 경기 침체를 예상하는 수많은 투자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라 행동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부를 선사할 것이다. 지난 칠십 년간 주식시장이 다른 어떤 투자 대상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해오는 동안 십 퍼센트 이상 급락한 적이 사십 번이나 있었다는 사실도 기억해둘 만하다. 이 사십 번의 하락 중 열세 번은 주가가 삼십삼 퍼센트나 추락한 무시무시한 급락이었다. 역사상 어떤 주가 하락도 압도하고도 남을 만큼 충격적이었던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삼십삼 년의 대폭락도 여기에 포함된다. 나는 천구백이십구 년 증시 붕괴의 문화적 충격이 아직까지도 다른 어떤 요인보다 더 크게 투자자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한다. 천구백이십구 년 대폭락의 잔영 때문에 수백만 명이 여전히 주식 투자를 기피하고 채권과 은행 예금을 선호하고 있다. 이미 육십 년이 지났지만 천구백이십구 년의 대폭락은 아직도 주식을 두려운 대상으로 만들고 있다. 심지어 천구백이십구 년에 태어나지도 않았던 나와 같은 세대까지 그때의 영향을 받고 있다. 대폭락 후유증 때문에 주식을 기피했다면 그 대가가 너무 크다. 앞으로 올지도 모를 증시 대폭락을 피하기 위해 돈을 채권이나 엠엠에프, 은행예금, 씨디 등에 넣어뒀다면 지난 육십 년간 주식시장의 상승세를 놓친 것은 물론이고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실질 이자의 하락과 자산가치의 감소를 겪어야 했을 것이다. 인플레이션은 오랜 기간에 걸쳐 서서히 자산가치를 갉아먹는 암적인 존재로 다른 어떤 급작스러운 붕괴나 폭락보다 재산에 더 큰 해악을 입힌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게다가 악명 높은 천구백이십구 년의 대폭락 직후 끔찍한 대공황이 찾아왔던 과거의 역사 때문에 우리는 증시 몰락과 경제 몰락을 연결시키는 습관을 갖게 됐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주가가 급락하면 항상 경기 침체가 찾아올 것이라고 걱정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이는 잘못된 생각이다. 천구백이십구 년 대폭락보다 충격이 덜하긴 했지만 사실 그때만큼이나 주가 하락이 심했던 천구백칠십이 년의 증시 붕괴조차 경기 침체로 이어지지 않았다. 당시 타코벨같이 좋은 기업도 주가가 십오 달러에서 일 달러로 폭락했다. 천구백팔십칠 년의 블랙 먼데이 역시 불황으로 연결되지 않았다. 어쩌면 앞으로도 또 다른 끔찍한 대폭락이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나에겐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그렇다면 미리 끔찍한 대폭락을 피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 미국 증시는 지금까지 사십 번의 약세장을 경험했다. 만약 내가 이 중 삼십구 번의 약세장에서 주가가 떨어진다는 이유로 모든 주식을 팔아치웠다면 훗날 무척이나 후회했을 것이다. 아무리 끔찍한 폭락이라 해도 주가는 결국 회복된다.
주가 하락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특별한 일도 아니다. 일상적인 일일 뿐이다. 미네소타주 추위가 지독한 것과 마찬가지이다. 추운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은 겨울이 되면 강물이 얼어붙을 정도로 날씨가 추워질 것이란 사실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다. 따라서 겨울에 바깥 온도가 영하로 떨어진다 해도 새로운 빙하기가 시작됐다며 호들갑을 떨지는 않을 것이다. 그저 두꺼운 외투를 껴입고 눈이 오면 길에 모래를 뿌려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따뜻한 봄이 오길 기다릴 것이다. 주식 투자로 성공하려면 증시의 하락을 미네소타주 추운 날씨처럼 생각할 줄 알아야 한다. 주가가 떨어질 때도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주가 하락을 견딜 준비를 해야 한다. 그리고 좋아하던 주식이 떨어지면 저가 매수 기회로 생각해야 한다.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 먼데이 때 다우존스 지수는 단 하루 만에 오백팔 포인트나 떨어졌다. 투자 전문가들은 이구동성으로 최악을 예상했다. 그러나 하루 만에 오백팔 포인트 하락, 이후 전 고점 대비 천 포인트 급락, 팔월 고점 대비 삼십삼 퍼센트 하락은 많은 사람들이 우려했던 대참사로 이어지지 않았다. 당시 주가 급락은 심하긴 했지만 일상적인 조정이었으며 이십 세기 들어 주가가 삼십삼 퍼센트 이상 하락한 열세 번의 급락 중 가장 최근의 것일 뿐이다. 앞으로 일어날 십 퍼센트 하락은 미국 증시에서 사십일 번째 하락일 뿐이다. 내가 이 글을 쓰고 있는 동안 일어날 수도 있다. 만약 증시가 삼십삼 퍼센트 급락한다면 이는 열네 번째일 뿐이다. 나는 투자자들에게 보내는 마젤란 펀드 연차 보고서에서 이러한 주가 하락은 불가피하다는 점을 자주 지적하곤 했다. 이십 세기 들어 미국 증시가 사십 번 약세장을 경험했다는 사실은 암울하고 비관적인 시기를 지날 때마다 나에게 큰 위안이 된다. 지난 약세장과 마찬가지로 이번의 하락 역시 우량 기업의 주식을 할인가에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사실을 상기시켜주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피터린치의 이기는 투자였습니다. 오늘도 홈킹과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부와 성공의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감사합니다.